한 주간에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미추홀구 길민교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돼 있나요?
네, 우리 이나인 아나운서께서는 책을 자주 읽으시나요?
네, 저는 평소에 보고 싶은 책이 있으면 서점에 가서 읽기도 하고요. 또 시간 날 때마다 자주 읽으려고는 하는데 또 바쁘다 보니까 많이 읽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아마도 모두가 그럴 것 같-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책을 읽으라는데 못 읽은 책이 한가득 있거든요. 우리나라 성인 독서량이 이 년 전에 비해 많이 감소해서요. 지난해 연간 약 칠 점 오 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미추홀구에서는 책을 공유하자는 취지로 책 읽는 문화를 장려하는 선포식을 열고 한 도시 한 책 읽기 사업을 이천십삼 년서부터 꾸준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침 올해 도서관 운영위원회 평가를 거쳐 최종 선정된 책 세 권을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먼저 아동 부분의 안선모 작가의 조용한 마을의 공유경제 소동과 청소년 부분의 박영란 작가의 게스트하우스 큐, 성인 부분의 정재찬 교수의 우리가 인생이라 부르는 것들입니다. 한 도시 한 책 읽기에 동참을 원하시는 개인이나 오 인 이상의 단체는 가까운 구립도서관에 신청하시면 책을 직접 받아볼 수 있습니다.
네, 미추홀구의 책에 선정된 책을 읽고 책 뒤에 간단한 후기도 남길 수 있다고 하니까요. 책으로 소통해보는 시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어떤 소식 준비돼 있나요?
혹시 느린 우체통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느린 우체통이니까 아무래도 늦게 배송되는 것 같은데 특정인에게 시간을 두고 배달되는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저희 그 관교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추진하는 사업인데요. 출생신고하러 온 부모님들이 동에 비치된 이렇게 이쁜 엽서를, 엽서에 글을 쓰고 관교동 행정복지센터 안에 있는 우체통에 넣으면 아이의 첫 돌을 맞이해 엽서를 집으로 직접 보내드리는 사업입니다.
네, 그렇군요. 부모님과 아이에게 정말 특별하고 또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중한 아이가 태어나고 아이에게 전하는 글을 일 년 후에 다시 받아본다면 뜻밖의 소중한 기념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비록 작은 이벤트이지만 출산을 조금이나마 장려해보자라는 취지로 느린 우체통 엽서 전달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결혼하고 출산을 앞둔 가정에 작은 응원의 선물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느린 우체통에 담긴 부모의 마음처럼 미추홀구에 사시는 모든 분들에게 기념하고 축하할 만한 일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주 일정과 공지사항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이 있나요?
네, 저희 미추홀구에서는 다양하고 매력적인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바로 오팔 청춘 선배학교 팀 내용입니다. 바로 오십 세 이상 중년들의 인생 이모작을 위한 아주 매력적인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오월부터 칠월까지 매주 무료로 진행합니다. 먼저 인생 재설계와 경력 개발을 통해 활기찬 노후 생활을 준비할 수 있는 브라보 마이 라이프라는 프로그램과 전문 상담과 코칭 기법을 습득해 동년배 생애 설계를 돕는 전문가 양성 과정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 프로그램은 노인인력개발센터와 협업해 바로 사회공헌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를 통해 어린 시절부터 성인기까지 자기 내면을 돌아보고 나를 만나 치유하는 독서치료, 상처받은 내면 아이 치유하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접수는 미추홀구 평생학습관 선배학교 운영팀으로 하시거나 미추홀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미추홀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